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정말 무엇을 간절히 구해야 되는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요절은 사십일 절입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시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어떤 한 신령한 노인이 한 욕심 많은 부부를 자주 왔어요. 근데 이 욕심 많은 부부가 이 노인에게 우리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그 노인이 세 가지 소원을 이야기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그 할머니가 갑자기 배가 고파서 떡 하나가 먹고 싶다고 한 거예요. 아, 떡이 생겼죠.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너무 화가 났어요. 그 세 가지 정말 중요한 소원 중에 하나를 떡 하나 먹는데 사용했으니까 화가 나겠죠. 그래서 이 떡은 할머니 코에 붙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코에 붙었겠죠. 그러니까 그 나중에 나, 나머지 한 가지 소원은 어디 있었겠어요? 그 코에 있는 떡을 떼는데 썼겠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우리가 평상시에 정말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그 간절한 그 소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맹인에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구하느냐 물어보셨습니다. 그때 맹인이 정말 믿음으로 좋은 걸 구해서 그 예수님이 그 믿음에 따라서 그를 구원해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김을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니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이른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로마 정부를 몰아내고 이스라엘 독립정부를 세우고 그 독립정부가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지속적으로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얘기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능욕과 침뱉음과 채찍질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그것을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감춰져 있다고 했었죠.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이고 또 성령님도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아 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은 십자가에 죽으신 후고 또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깨달은 그 십자가의 의미는 한 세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는 죄사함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다 이루었다. 죄의 값을 다 갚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죄로 인해서 한 십일 년 동안 만성 질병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다 감당하시고 질병의 저주 감당하셨다는 것을 배웠을 때 저는 자유함을 얻고 죄를 회개하고 질병도 치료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사함을 주고 질병과 가난과 실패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런 십자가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체험한 그 십자가는 죄를 깨닫게 하는 십자가입니다. 저는 한 분과 되게 갈등을 오랫동안 했었는데 어느 날 십자가를 들으면서 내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어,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했는데 내가 바로 예수님을 채찍질한 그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내가 공의롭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십자가는 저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가르쳐주는 십자가입니다. 저는 한 사랑하는 그분이 한 그 몹쓸 병에 걸린 것을 보고 굉장히 고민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내가 목자 생활을 해야 되는가? 이런 많은 고민을 할 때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줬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가르쳐줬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줬습니다. 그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우리 가운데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알게 해주십니다. 십자가는 사단도 생각하지 못한 신의 한 수입니다. 예, 사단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면은 하나님 나라 건설이 끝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를 통해서 사단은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십자가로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구원이 담겨있는 신비로운 것입니다. 아, 네 번째는 우리 유기성 목사님이 체험한 그 십자가입니다. 그분은 선한 목자 교회에 처음에 부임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새로운 신자들이 왔다 가고 왔다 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전화를 해서 물어봤대요. 왜 왔다 가느냐고. 어, 목사님, 이 교회에 돌고 있는 소문 모르시냐고 묻더라는 거예요. 어, 알고 보니까 어, 거짓 소문이 들고 있는 거예요.
어, 그걸 보고 너무 화가 나서 그 거짓 소문을 퍼뜨린 사람을 예, 이제 밝혀내고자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억울함을 참고 견디라. 네가 그 거짓말쟁이를 밝혀내면 이미 소문이 많이 퍼졌기 때문에 너는 여기서 목회 못한다 하시라는 겁니다. 그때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억울함을 당하신 것을 생각하고 억울함을 참고 견딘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억울함을 참고 견뎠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든 걸 통해서 해결해 주시고 또 은혜를 덧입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 김동호 목사님이 체험한 그 십자가인데, 그분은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주고 삶의 의욕을 주는 십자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교회 개혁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 교회 개혁을 할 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그도 또 병이 나고 스트레스 받고 그냥 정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십자가를 봤는데 십자가가 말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너 죽는 걸 못 본다. 내가 너 죽으라고 십자가에서 죽은 줄 아느냐. 그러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삶의 의욕을 가지고 다시 일어나 교회 개혁을 하고 또 새롭게 출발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이 다섯 가지 외에도 또 십자가에는 정말 무궁무진한 지혜가 있고 또 여러분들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체험한 것들이 각자가 다르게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맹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거지였습니다. 구걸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소문을 들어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자기에게 도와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게 간절히 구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근데 그 당시도 장애인들에 대한 편견이 있어서 장애인한테 잠잠하라, 조용히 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왕이, 세계의 왕이 가시는데 응? 네가 왜 시끄럽게 하느냐고 잠잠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 강렬한 소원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갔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믿음은 이렇게, 이렇게 장애물을 만났을 때 더 뜨거운 소원을 가지고 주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정말 믿음이 있다는 것은 간절한 손을 가지고 더 뜨겁게 장애물 앞에서도 더 간절하게 주님께 나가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물으셨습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이 맹인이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정말 뜨거운 불같은 소원을 가지고 나오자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무엇을 구했나요? 돈을 주세요? 아닙니다. 왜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돈을 달라고 이렇게 구걸했잖아요. 그 돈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면 얘에게 번듯한 직장을 달라고 구하지도 않고 또 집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무엇을 구했나요? 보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는 맹인이 보기를 원한다고 구한 것은 너무 당연한 것 같죠? 아, 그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정말 무엇을 보기를 원한 것이냐면, 물론 가족들을 보고 꽃을 보고 나무를 보고 하늘을 보고 영화도 보고 싶었겠죠. 그러나 뒤에 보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말씀을 볼 때 이 사람이 정말 보기를 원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한다고 할 때 그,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예수님은 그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보기를 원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적어도 세 가지를 보기를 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를 보기를 원해야 됩니다. 우리 아까 얘기했죠? 그 십자가 속에 있는 죄사함의 은혜, 내를 죄를 깨닫고 공의롭게 살게 하고 그 고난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 억울함을 참고 견디게 하는 힘, 또 절망과 패배의식, 무기력을 극복하게 하는 그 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힘을 주는 그 십자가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부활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전능하십니다. 이 전능하신 능력을 우리의 여러 한계 상황 속에서 체험하게 해달라고, 또 우리 아프신 여러분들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취업 문제라든지 또는 결혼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또 제자 양성 문제, 이런 한계적인 상황이 있죠. 이런 가운데 부활의 능력을 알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것을 알게 해달라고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주인이고 왕이란 말이죠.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어서 소원을 주시고 행할 힘도 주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내 가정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우리 교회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얻을 수 있고 방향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염려와 근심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그리스도 되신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과 그리스도 되심을 보기를 원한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말씀했습니다. 사십일, 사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예수님 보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소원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했습니다. 나의 능력이 너를 구원했다고 말씀하지 않고 너의 믿음이 나를 구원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항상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은 무엇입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수님을 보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체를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고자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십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한다고 했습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내게 무엇을 줄까 할 때 지혜를 달라고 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 자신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물을 때 말씀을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그것만 주실 뿐 아니라 나머지 필요한 것도 다 도와여 주십니다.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솔로몬에게 나타났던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꿈에 나타나서 무엇을 원하느냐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맹인에게 나타나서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으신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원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정말 간절한 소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돈도 아니고 우리의 명예도 아니고 또 우리의 어떤 쾌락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에게 간절히 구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얼굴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보고 싶고 하나님 나라를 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구하지 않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물을 때 예수님 보고 싶습니다. 당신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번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죠. 이 설 연휴 동안에 여러 사건 또 여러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또 여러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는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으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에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고 또 구원을 얻고 영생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